반갑습니다. 안전을 말하는 남자 장종진입니다. 오늘은 심정지 환자가 발생된 현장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몰라 당황해하고 어쩔 줄 몰라하는 자동제세동기, 즉 심장충격기에 대한 설명을 기기의 음성에 따라서 함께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기기는 심장 충격기로서 환자에게 전기 충격을 주어 심장을 세동시키는 의료 장비입니다. 그럼 심장 충격기의 순서에 따라 함께 해 보겠습니다.
장비 작동 정상. 패드 커넥터를 장비에 삽입하십시오. 패드 커넥터를 장비에 삽입하십시오. 패드 커넥터를 장비에 삽입하십시오. 환자의 상의를 제거하고 패드를 그림과 같이 색깔에 주의하여 밀착되게 붙여주십시오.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환자에게 접촉하지 마십시오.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충전 중입니다. 환자에게 접촉하지 마십시오.
전기 충격 버튼을 누릅니다.
전기 충격 버튼을 누르십시오. 전기 충격이 전달되었습니다. 환자에게 접촉해도 됩니다.
흉부 압박을 시작합니다.
심폐소생술을 시작하십시오. 흉부 압박 30회 시작.
인공호흡을 시작합니다.
인공호흡을 2회 시작하십시오.
흉부 압박을 30회 시작합니다. 인공호흡을 시작합니다.
인공호흡을 2회 시작하십시오.
흉부 압박을 반복합니다. 인공호흡 실시.
호흡을 2회 시작하십시오.
영상은 잘 보셨습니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몰라 당황해하는 국민들에게 유용한 자료가 되시길 바라며 단 하나뿐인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심폐소생술의 방법으로 심장이 다시 전기활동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자동 심장충격기, 즉 AED 사용 방법에 대한 영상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실습과 강의로 병행하여서 국민 누구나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체험 위주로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엄지척 구독을 좀 해주시고요. 그 구독은 저에게는 용기와 힘이 되겠죠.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전을 말하는 남자 장종진이었습니다.